자, 진행 시제라고 돼 있고 진행 시제는 사실 우리가 이제 형태적으로 얘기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 be동사 다음에 현재 분사가 오는 거지. 얘도 뭐 진행형도 마찬가지야. 현재 진행형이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과거 진행형이 있고 얘 또 미래 진행형도 써. 자, 근데 자, 이게 이제 중학교 때 배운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할 수가 있는 건 뭐냐면 자, 내가 시간의 수직선을 여기 그려볼게. 시간의 수직선을 그리면 자, 우리가 현재 시제는 보통 어떤 경우에 쓰냐면 이렇게 걸쳐. 왜냐면 현재 시제는 반복적이거나 규칙적이거나 또는 지속적이거나 과거와 현재를 두는 불변의 진리일 때. 그러니까 이렇게 길어. 어? 반면에 진행형을 시간의 수직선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표시할까? 응? 진행형은 여기야. 더 크게 할까? 이렇게 확대하면 요거야, 요거.
아, 그렇구나. 더 확대해봐요.
그러니까 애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진행형이 시간이 더 길다고 착각하면서 오역을 하는 거야. 진행형은 어떤 경우에 쓰냐면 일시적 순간적일 때만 써. 일시적 순간적일 때만 써. 오케이? 자, 그럼 여기 한번 가봐. It is not fun. 만약에 그것이 재미없다면, 뭐를 하는데 그게 재미없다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right. 이때 right은 제대로야.
네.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얘기지. 그 일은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고 있지만 그 일을 할 때 재미가 없다면 공부가 되든 뭐가 되든 그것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면 인생에서 그게 공부든 어떤 일이든 중요한 건 뭐야? 그거를 재미를 찾아야. 만약에 공부를 억지로 해야 된다. 그럼 공부를 재미있게끔 만들면 돼.
어떻게요?
얼마나 쉬워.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그래서 공부라고 여기 있잖아. 세상에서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 <laughs> 어? 공부를 사랑하면 되는 거야. 어?
난 공부 사랑할 바엔 딴 거 사랑.
자, 봐봐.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자, 중요해. 자, 일반적으로 진행형에 always나 constantly가 나온다. 그럼 이거 웃기지? 자, 진행형인데 constantly, always 같은 지속을 나타내는 빈도의 부사를 썼어. 그럼 이건 어떤 경우에 쓰냐면 자, 아까 태림이가 잘했어. 주어에 대한 불평불만이야.
응? 자, 그의 부인은 언제나 wanting money, 언제나 돈을 원해. 돈을 원하고 있다는 거지. 뭐를? New clothes. 새 옷을 살 돈을 언제나 원하고 있다는 얘기는, 자, 이 글을 말한 사람이, 잠깐만 여기서 조심해. 여기 이제 국어가 들어가는 거야. 우리가 여기를 봐봐. 주어는 누구야? His wife야. 근데 이 글의 화자는 필자야. 필자의 관점이 들어가는 거야. 필자의 관점에서 그의 부인은 새 옷 살 수 있는 돈을 언제나 원하고 있다 그러니까 필자가 지금 누구를 비판하고 있는 거야.
그 부인.
주어에 대한 불평불만을 하는 거야. 어? 우리말도 그잖아. 저놈의 새끼는 맨날 거짓말만 해! 라고 하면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
네.
걔에 대한 뭐를 전달하는 거야?
불평.
불평불만이지. 어? 태림이는 항상 집에 오면 밥만 달래. 그럼 엄마가 화를 내는 거야, 태림이에 대해서. 넌 집에 밥 말고는 딴 일이 없니? 그럼 태림이 밥 잠도 있는데?
잠으로 교체해주세요.
그러고 하겠지. <laughs> 자, 그 다음.
아니, 이거 잘못된 예시 같은데?
<laughs> 자, 이번에도 대꾸를 썼는데 대꾸를 어떻게 썼나 봐. Right과 wrong을 썼지. 이런 게 대꾸법이야.
아, 나.
Humanity가 누구야?
Humanity? 누구예요, 이게?
Humanity. 어.
사람이에요?
이게 뭐냐니까, 그러니까.
인간,
이게 인간 전체를 지칭할 때 써.
네, 아,
물어볼게. 인간 전체, 즉 인류를 지칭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뭐뭐가 있어?
people.
People은 3인칭 거리두기 때문에 약간 느낌이 달라져.
Whole, 어,
응? 자, 이렇게 쓰기도 하지.
<laughs> Monkey.
Human being을 쓰기거나
아까 monkey로 쓰였잖아.
Human being을 쓰거나 또는 단수로 man을 쓸 때도 있어.
네.
또는 복수로 뭐 man을 쓸 때.
Man,
이럴 때는 이게 바로 뭘 얘기하는 거야? 인간을 얘기하는 거야.
인간.
인류 전체를.
아니, humanity라는 사람이 있는 줄 알았잖아요, 순간.
자,
오해할 수 있죠.
Humanity. 그럼 Mr. Humanity? 자, 봐봐. 자, 인류는 acquiring.
있을 수 있.
이것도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한 비판을 하는 거야. 그 모든 all the니까 그 모든 기술들을 획득하고 얻고 있는데 뭐로? 전적으로 잘못된 이유로 기술을 활용하고 있다는 얘기지. 얻고 있다는 얘기지.
네.
그러면 기술 자체는 가치 중립적이고 근데 그 기술을 이용하는 인간이 잘못된 방향으로 이용하고 있어서 환경 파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다는 걸 불편하는 거지.
네.
기술은 중립적이라고 보는 거야, 이 사람은.
음흠.
반면에 그것을 사용할 때 사용하는 이유나 사용하는 방법 또는 사용의 어떤 범위에서 인류가 잘못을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환경이 파괴되고 있다고 하는 거지. 이런 관점에서 이제 나중에 이제 그런 게 나와. 만약에 산업혁명 이후 만들어낸 기술이 지구를 파괴했다면 결국 이 파괴된 지구를 자, 복구하고 고치는 데 필요한 것도 역시 뭐 과학과 기술이라는 주장도 피는 사람들도 있어.
응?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런 방법으로 인류가 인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현재 문제를 과학기술 투자를 많이 해서 해결하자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많다는 거야. 오케이? 그런 관점도 생각을 해봐. 그 다음 이건 아까 자 재훈이가 잘했는데 선생님이 묻고 싶었던 건 이거야. Had가 사역동사야. 어떤 사역동사야? 사역동사 뭐뭐 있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역동사 다 얘기해봐.
Have, make, have, let.
자, 봐봐. 이론적으로 따지면 사역동사는 자, 누구누구가 있나 봐. 자, 강제로 시키다 make가 있어. 그 다음에 강제성이 없이 그냥 시키는 have가 있어. 허락 허용하다 let이 있어. 그 다음에 도움을 주는 help가 있어. 역시 강제로 시키는 bid가 있어. 지각동사는 영어를 배우면 배울수록 늘어나지만 사역동사는 이 다섯 개야. 근데 이 중에 오늘날 이거 거의 안 써. 아이고, 이 색깔로 하면 안 되겠다. 응? 오늘날 이거 거의 안 써. Help는 문법 문제를 못 내. 왜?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원형부정사 다 나오니까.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배웠던 걸 복습해야 돼. 자, make는 강제적으로 목적어에게 어떤 일을 시켜. 근데 문제는 얘만 나오는 게 아니라 고등학교 때는 얘처럼 강제성이 있는 놈이 누가 있어?
Force.
네 개를 외워야 돼, 일단. 근데 얘네들은 뜻은 똑같아도 to부정사야. 사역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자, force, compel, impel, oblige. 따라해봐. Force, compel, impel, oblige. 근데 이때 이제 느껴야 돼. 봐봐. Oblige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봐. Be obliged. To부정사지. 그럼 목적어 입장으로는 자, 어떻게 되는 거야? 누군가가 목적에게 어떤 일 시켰지. 그럼 목적어는 어떻게 해야 돼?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반드시 해야 되지. 자, 이때 be forced to가 나오는 빈도는 더 높아. 얘가 조동사 must랑 똑같아. 그리고 오늘날 현대 영어책은 이런 표현들이 조동사 대용이라고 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뭘 외워? Obligation. 얘가 뭐야? 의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let을 먼저 하자. Let은 목적어 다음에 원형부정사 나오고 얘는 뜻이 뭐야? 허락 허용하다야. 근데 사실 고등학교 올라가면 얘보다 더 많이 나오는 놈이 있어. to부정사를 받지만. 그게 누구야?
Allow.
Allow야. Allow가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고 permit은 부분적으로야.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와서 얘네들은 허락받다야. 왜 allow가 더 많이 나오냐? 이것도 수동태로 얘기할게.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면 Be allowed to지. 허락받다지. 그럼 해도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let은 수동태가 없어.
음.
Made는 만들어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남은 게 뭐야? 강제성이 없이 시키는 게 have야. Have 다음에 얘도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가 나와. 근데 이 have랑 똑같이 강제성이 없지만 누구에게 시키거나 그럴 때 누구를 써? Get을 써. 이 get을 꼭 기억해야 돼. Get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나왔을 때, 응? 한국 학생 상당수가 이거를 해석을 못해. 오케이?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이걸 써주는 거야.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봐. 자, she had someone. 그녀는 누군가에게 repair her watch. 그녀의 시계를 고치게끔 했어. 약간 문장이 부담스러워. 왜 부담스러울까?
의무성이 느껴져서? 아니, 강제성, 아,
어, had는 강제성이 없다고 했잖아. 이 문장을 쓸 때 문법적으로는 아무 이상 없지. 근데 부담스러워. 왜 부담스러울까? 응?
Repair,
그녀는 누군가에게 시계를 고치게끔 맡겼어요. 그럼 여기서 제일 지금 이 말을 했다라고 해. She had someone repair her watch 라는 말을 했어. 그럼 여기서 제일 강조되는 게 누구야?
Repair,
Repair야, someone이야?
Repair 아니에요?
Someone이 강조돼.
아니, 왜,
그래서 이런 문장을 꺼려.
꺼려.
응?
왜 someone이 강제돼?
자, 그녀가 시계를 고치게끔 했는데 그 누군가에게 맡긴 거예요. 그 누군가가 누구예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Who is someone? Who is someone?
뭔지 알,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얘가 내 쪽으로 들어가 보면 얘가 주어 동사 목적어 구조가 안에 숨어 있었던 거지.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는 뭘 쓰냐면 she had her watch. 목적어 앞으로 나갔어. 그러니까 얘를 뭘로 써? Repaired를 써. 그리고 이게 지금 너희가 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중요 포인트야. 자, 얘가 뭐가 나오냐면 이거로 인해서 이런 공식이 나와. 아까 have 동사 대신에 누굴 쓸 수 있다고 했어? Get을 써도 된다고 했지.
네.
목적어 다음에 과거분사 나오는 거. 응? 지금 너희 1학년 담당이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포인트도 중요해. 이럴 때, 자, 첫 번째 얘처럼 얘를 수동, 자, 맡은 거야, 맡긴 거야? 맡긴 거지?
네.
수동과 누구에게 맡겼으니까 남에게 일을 시킨 거 사역이지.
네.
두 번째, 얘가 이런 경우도 써. 봐봐. 자, she had 그렇게 시계를 찾아갖고 오는데 도둑 맞은 거야.
아이고, 돈 날렸네.
<laughs> 그치, 돈 많이 들었지. 응? 도둑 맞은 거지. 자, 근데 이때 had도 쓴단 말이야. 그럴 때 이게 자, 뭐 자작극이 아니야. 자기의 시계를 도둑 훔쳐가라고 시켰어요. 그게 아니야. 도둑 맞은 거야. 이거를 꼭 잡아줘야 돼. 응? 선생님 때는 자, 문법 문제가 8개 나오고 막 그랬거든.
네.
그럼 얘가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
우와.
그만큼 중요한 문법이야. 그럼 여기 봐. 자, 그녀는 시계를 고치게끔 맡겼다지.
네.
그렇게 해석해야 된다고. 뭐 하는 동안? 그녀가 영화 보고 있는 동안. 그럼 이 영화는 일시적 순간적이지.
네.
이걸 현재 시제로 쓰면 말이 돼? 영화를 볼 때마다 뭐 한 거야? 시계방에 시계를 맡긴 거야. 그런 게 차이가 느껴져야 돼. 자, 일단 201번은 너무 어려운 게 하나가 들어가 있어서 이건 다음 시간에 해야 되겠다.